법인세 사무처리 규정 제백삼십팔 조 외부 전문가 세무확인서 제출 대상 관리. 세무서장은 공익법인이 과세기간별 또는 사업연도별로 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오십 조의 규정에 따라 두 명 이상의 외부 전문가 변호사 공인회계사 세무사의 세무확인을 받아야 하는 세무확인서 제출 대상을 파악 관리하여야 한다. 다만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세무확인 대상에서 제외한다. 일. 세무확인을 받아야 하는 최종 사업연도 종료일 현재 대차대 조표상 총자산가액 부동산의 경우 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육십 조 제육십일 조 및 제육십육 조에 따라 평가한 가액과 대차대조표상의 가액보다 큰 경우에는 그 평가한 가액이 오억 원 미만이면서 해당 과세기간 또는 사업연도의 수입금액과 그 과세기간 또는 사업연도에 출연 받은 재산가액의 합계액이 삼억 원 미만인 공익법인. 이. 상속세 및 증여세법 시행령 제사십삼 조 제이 항 제이 호에 규정된 불특정 다수인으로부터 재산을 출연 받은 공익법인 출연자 일 인과 그의 특수관계인이 출연한 출연재산가액의 합계액이 공익법인 등이 출연받은 총재산가액의 백분의 오에 미달하는 경우에 한함. 삼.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재산을 출연하여 설립한 공익법인으로서 감사원법 또는 관련 법령에 따라 감사원의 회계검사를 받는 공익법인 회계검사를 받는 연도분에 한함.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삼 일 발표된 예규입니다. 공익법인의 세무대리를 수행하는 회계사는 상속세 및 증여세법 시행령 제사십삼 조 제일 항에 따른 세무확인 배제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 것입니다. 삼. 공익법인의 세무대리를 수행하는 회계사가 속한 회계법인에 소속된 다른 회계사는 같은 법 시행령 제사십삼 조 제일 항에 따른 세무확인 배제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 것입니다.